자, 바로 이어서 이십이 일자 엔비에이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애틀란타 대 시카고 내일 back-to-back 뭐 몇 팀 있긴 한데 음, 그냥 뭐 바로 가보셔도 될 것 같고, 일단 어, 애틀란타 대 시카고 경기부터 보겠습니다. 또 이 새벽 경기가 있어가지고 일단 어, 애틀란타, 애틀란타도 직전 경기 아쉬웠죠. 어, 이때 지금 어쨌든 애틀란타가 음, 이 연패, 샬럿 원정도 졌고 샌안토니한테도 발렸고 지금 살짝 에너지 레벨이 조금 떨어진 느낌이 있어요. 물론 어, 트레이 영도 뭐 복귀를 했지만 트레이 영은 사실 제가 저번에 복귀하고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시즌 초에도 그 부상 당, 부상으로 빠지기 전에도 사실 경기력이 별로였거든요. 그래서 복귀해서도 사실 좀, 음, 아쉬웠다. 아쉬웠고, 그리고 뭐 그 다음 경기는 또 back-to-back이라 쉬었고, 쉬었는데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썩 지금 시너지가 크게 나오고 있지 않아요. 그리고 원래 트레이 영이 없으면은 좀 이 애틀란타 자체가 에너지 레벨로 밀어붙이는 팀이거든요. 뭐 속공, 트랜지션 이런 거 엄청 좋아하고 한번 빌 타면 뭐 엄청나게 터지고 막 그런 팀인데 그런 모습이 잘 안 나와요. 어, 안 나와서 저는 지금 뭐 경기력적으로 이게 팀마다 경기력 흐름이 분명히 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좋아 보이는 흐름은 딱히 아니다. 오히려 제가 시카고가 어, 최근에 좀 부상자도 싹 다 복귀하고 어, 그렇다 보니까 클리블랜드 상대로 이 연전 다 잡았고 직전 두 경기 홈 원정에서 다 잡았고 제 직전에도 어, 이제는 시카고가 오히려 경기력이 좀 올라올 것 같다, 올라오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뭐 부젤리스 그리고 부세비치 다 좋았고 뭐 기디도 그렇고 코비 화이트가 살짝 아쉽긴 했는데 내일도 questionable이거든요. 근데 저는 코비 화이트가 올 시즌 부상으로 안 나온 경기가 꽤 있잖아요. 그럴 때도 기디를 축으로 되게 시카고가 잘 나갔었어요. 경기력이 좋았었기 때문에 내일 나오든 안 나오든 사실 크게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지는 않고요. 오히려 지금 벤치 자원들 싹 다 복귀하면서 상당히 괜찮습니다. 벤치 득점 지원도 뭐 잭 콜린스 그리고 케빈 어더, 뭐 트레 존스 이런 애들 다 잘하고 있다 보니까 내일 경기도 오히려 흐름을 타는 거는 시카고라고 봐요. 얘네가 어, 지금 이제 슛감도 점점 올라오고 있고 어, 그렇다 보니까 또 역배 받는 시카고 이거 항상 조금 괜찮잖아요, 노려보기. 그래서 저는 이거 시카고 역배 보고요, 프렘 보고, 그리고 이백사십칠 점 오 기준점 너무 높긴 한데 그래도 오버 볼게요. 왜냐면 이 두 팀 만날 때마다 좀 완전 그냥 어, 그냥 완전 점수 쟁탈전으로 가는 그런 경기들이 꽤나 많아서, 음, 그래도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브루클린 대 토론토 한번 봅시다. 토론토는 back-to-back이고, 어, 토론토 오늘 정배로 바뀌면서 좀 몰렸죠. 왜냐면 보스턴이 back-to-back이었는데 브라운까지 결장 소식 뜨면서, 어, 정배로 몰려, 바뀌면서 몰렸는데 여지없이 터졌습니다. 음, 여지없이 터졌고, 어쨌든 오늘 야코퍼들 없던 그런 빈자리가 좀 느껴졌는데 내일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내일 그, 가봐야 할 것 같고, 어쨌든 진짜 베럿이 빠진 순간부터 토론토도 경기력이 아, 너무 안 올라와요. 잘. 어, 잘 안 올라오고, 게다가 내일 또 back-to-back 경기, 어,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 거고, 그래도 뭐 브루클린 원정, 브루클린 상대로는 꽤나 좋았던 토론토이지만, 그래도 어쨌든 브루클린도 홈에서 이 마포주 또 꾸준히 터지거든요. 꾸준히 터지고, 클렉스턴이랑 클라운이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좀 있는데 내일 야쿠퍼들 안 나오면은 골밑에서도 크게 밀리지는 않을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이거 브루클린 역배 받았으니까 그냥 프렌 정도만 한번 노려볼만 하다. 왜냐면 토론토가 최근에 뭐 경기력이 너무 떨어지기도 하는데 back-to-back이다, 원정이다. 그러면, 어, 저는 이거 브루클린 프렌에, 그리고 토론토도 이제 경기 페이스 엄청 느립니다. 시즌 초에는 진짜 빨랐는데, 음, 완전 느려요. 완전 느리고 브루클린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이 경기 언더 접근도 괜찮아 보인다. 그리고 뉴욕 닉스 대 마이애미 한번 봅시다. 두 팀 다 직전 경기 서, 어, 둘 다 back-to-back이었는데 둘 다, 어, 잡혔죠. 어, 어쨌든 뭐 back-to-back 체력적으로 좀 경기 후반에 문제를 보인 것 같고, 둘 다 후반에 좀 부진을 했거든요. 어쨌든 닉스는 홈이고 홈에서 훨씬 좋은 팀이고, 그리고 내일 뭐 맥브라이드, 맥브라이드랑 이제 샤멧이 없지만 주전 애들 다 있고, 아누노비가 또 지금 엄청 갈려요. 근데 얘가 수비를 잘하니까 어쨌든 뭐 아누노비 돌아와서 수비도 좀 괜찮아졌고, 그리고 마이애미는 내일 뭐 다비온 미첼이랑 노먼 파월, 위긴스, 어, questionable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 중에 한두 명만 빠져도 조금 타격이 있다고 보고, 특히 노먼 파월 빠지면은 이거 마이애미 쉽지 않다고 봐요. 쉽지 않다고 보고, 그리고 어차피 뭐 히로도 없고 한데, 음, 이 매치업에, 이 라인업 매치업이면은 전 닉스가 그냥 오히려 좀 쉽게 잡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마이애미가 최근에 어, 경기력이 그렇게 썩 좋지 못하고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입니다. 그 일 승도 브루클린 원정 잡은 거예요. 어, 그리고 나머지 다 잡히고 있고, 얘네도 아, 시즌 초에는 경기력 좋았는데 갑자기 좀 그 기조를 바꿨어요. 시즌 초에는 엄청 달리면서 무한 아이솔 가고 그랬는데 최근에는 수비에 좀 힘을 쏟는 건지 페이스도 전보다는 좀 느려졌고 페이스 순위도 많이 떨어졌거든요. 많이 떨어졌고, 원정 경기력이야 원래도 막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니다 보니까 특히 뉴욕 닉스 원정에서도 좀 약한 편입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닉스 승 마인의 언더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워싱턴 대 샌안토니오 보겠습니다. 워싱턴이 오늘 뜬금없이 그 멤피스 잡았죠. 어, 완전 뜬금없었는데 멤피스가 그래도 최근에 흐름이 좋았는데 저도 어제 마헨을 좀 봤거든요. 멤피스. 음, 근데 어, 잡아, 잡혀, 잡아버렸고, 어, 오늘 뭐 키숀 조지랑 뭐 맥컬럼이랑 음, 골고루 잘했습니다. 골고루 잘했고 슛이 좀 터졌어요. 그리고 멤피스의 수비가 좀 아쉬운 것도 있었고, 근데 back-to-back인데 맥컬럼 삼십구 분, 키숀 조지 삼십구 분 뛰었어. 그러면 얘네, 어, 내일 좀 체력적으로 괜찮을까 싶긴 하거든요. 그리고 샌안토니오가 최근에 뭐 원정, 홈원정 가리지 않고 경기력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, 어, 웸비도 복귀를 했고 지금 완전체잖아요. 음, 바셀, 뭐 캐슬, 팍스 다 있고 웸비 있고, 그리고 어, 하퍼, 아, 벤치에서 이 어린애가 잘해줍니다. 잘해주고 벤치 구간도 뭐 켈든 존슨이랑 애들이 좋고, 그래서 샌안 지금 좋아요. 좋아가지고 웸비도 있으면은 이거는 그래도 샌안토니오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하지만 어, 뭐 마인 보고, 마인 기준점이 조금 빡세 보이기도 하거든요. 십오 점 오. 어, 조금 빡세 보이긴 하는데, 음, 그래도 마인 보고요. 음, 왜냐면 웸비를 못 막을 것 같아. 워싱턴이 왜냐면 페인트 존이 그렇게 수비가 좋지가 않은데 웸비를 아예 못 막을 것 같고, 그리고 어, 어쨌든 워싱턴도 기본적으로 오늘 좀 애들이 전체적으로 슛감이 터졌다 보니까 그 슛감 그냥 이어서 조금만 점수 보태주면은 오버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 보이는 경기다. 그리고 소타, 미네소타 대 밀워키 보겠습니다. 이것도 뭐 쿤엄밀 못 보죠. 어, 쿤보 없는 밀워키는 저는 안 보고, 특히 쿤보 없는 원정 밀워키는 저는 아예 안 봅니다. 못 봐요. 경기력이 너무 안 좋고 홈에선 그나마 수비도 조금 되고 야투가 터지면 비비는 경기들이 있긴 한데, 아, 글쎄요. 원정에서는 너무 못하고, 음, 거의 탱킹팀 수준의 경기력이고요. 그리고 미네소타가, 어, 대어 낚았죠. 어쨌든 그 누구요? 오케이씨를 또 잡아주면서 이날의 그 완전 킥이 뭐였냐? 확실히 그 앤서니 에드워즈의 복귀전, 복귀해서 그 에이스 맞대결 사 쿼터 클러치에, 음, 스가를 압도해버렸습니다. 앤서니 에드워즈가 결정적인 블락도 했고 결정적인 그 삼 점 슛도 넣고 그냥 클러치 때, 어, 완전 씹어 먹었어요. 어, 앤트맨이, 앤트맨이 스가를 이겨버렸습니다. 그 정도로 뭐 미네소타가 어쨌든 오케이씨 일 팀도 잡고 최근에 홈에서는 뭐 멤피스한테 한번 잡히긴 했지만 미네소타도 근데 잡히면 안 될 경기들 잡히는 경기들, 그 잡히면 안 되는 경기들 있잖아요. 뜬금없이 한 번씩 막 잡히고 그러거든요. 그리고 벌려야 될 때 좀 못 벌려가지고 어 그냥 딱 프렘만 내준 그런 경기들이 꽤나 있어요. 집중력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앤트맨 복귀했고 뭐 내일 콘리까지 questionable이니까 콜리는 사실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어쨌든 원정 밀워키 너무 약하다 보니까 이거는 그래도 미네 마헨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. 미네 승 마헨 언더 볼게요. 그리고 세크 대 휴스턴 봅시다. 세크 지금 또 오 연패입니다. 어, 제가 직전 포틀전도 보통 이렇게 홈 원정 바뀌어서 한 번씩 하면은 노나먹기 할 가능성이 있지만 세크라서 노나먹기도 못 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제가 이날 프레는 본다 그랬을 거예요. 왜냐면 포틀랜드도 그 경기력이 개판이라, 어, 개판이라 이제 그거 뭐야 프레는 본다 그랬는데 어, 오늘 오 점? 오 점 차로 끝났고 얘네도 이제 back-to-back입니다. 음, 아, 얘 back-to-back 표시를 안 했네. 어, 세크도 back-to-back이에요. Back-to-back인데 글쎄요, 기대 안 됩니다. 기대 안 되고 같은 back-to-back끼리 맞대결이라면은 휴스턴이 오늘 뭐 덴버 잡기도 했고 어, 오늘 듀란트가 너무 좋았죠. 음, 덴버에서 이제 도발하니까 막 삼 점 넣고 막 촐싹맞게 세레머니하고 그러더라고요. 신나가지고. 어쨌든 듀란트의 폼 좋아 보이고 셰퍼드도 벤치에서 너무 잘하고 이거는 그래도 전력차가 좀 많이 난다고 생각해서 아, 또 귀신같이 프렌만 할까봐 그게 좀 우려되지만 이거는 세크 프렌을 못 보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요. 어, 기본적으로 그냥 휴스턴 승 마엔 못 먹어도 이거는 먹고 죽어야 된다. 마엔 보고 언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히려 언더 접근이 좀 괜찮아 보이기도 하네요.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요. 오늘 어, 아, 오늘이 아니라 NBA 내일 여섯 경기 정도 있는데 한번 잘 골라서 가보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